이제 사무엘하 12장에서는 다윗이 밧세바로 통하여 우리아의 사건을 일으켰던 이 사건 뒤에 좀 시간이 흘렀어요. 하나님은 다윗에게 사실은 기회를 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하나님 모르는 사람도 악을 행하는 것은 당연하지만은 예수 믿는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 받은 우리도 여전히 우리 안에 선악의 지식의 판단으로 악을 행할 수밖에 없는 모습인 것을 다윗을 통하여 또 봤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회는 주죠. 우리의 양심 속에서 고통하고 어려움 가운데 회개할 기회를 주는데 우리는 그것을 무마하고 덮어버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죄를 짓는 모습 속에서 죄를 짓도록 하나님은 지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그대로 허락은 해요. 허락은 하지만은 그것을 허락한 것을 만족하고 그냥 넘어가는 것은 허락하지 않아요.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든지 그것을 통하여 징계와 함께 회복하는 역사가 하나님은 있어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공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없으면 오늘도 이 다윗의 사건 속에서 하나님 여호와의 원수가 이런 말들이 나오거든요, 나중에. 근데 그런 말들은 하나님의 공의에 의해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죄는 지은 것, 죄는 죄를 지은 것에 대한 죄인은 용서하되 그 죄에 대한 대가는 항상 지급하게 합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공의가 이 세상의 질서를 잡는 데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짓는 데는 그냥 하나님께서 허락을 해도 그 죄를 짓고 난 다음에 그것을 무마하고 덮어버리고 그러면서 나름대로 즐기고 있는 모습은 절대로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도 그런 모습에 있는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이제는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냅니다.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하나님께서 먼저 하셔요. 우리는 그냥 주저앉아 있고 우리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에이 이제 넘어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덮어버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그냥 덮어버리지 않고 반드시 기회는 줬는데 그 기회대로 우리가 서지 못하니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보내죠. 나단 선지자를 보내는데 그 다윗의 사건을 나단 선지자가 아주 지혜롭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뭐냐면 비유로 이야기를 하죠.
부한 자와 부자와 가난한 자의 비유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다윗의 이 반응이 뭐냐면 다윗이 자기 스스로 그 양심에 의해서, 자기 양심에 의해서 지금 고백을 하는 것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아직 다윗의 양심은 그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나에게 대하여는 무단하게 합리화를 하고 덮어버려요. 다른 사람에 대하여는 분명하게 알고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 대하여는 하나님의 말씀의 잣대를 딱 갖다 대면서 나에게 대하여는 무딘 거예요. 원래 나에게는 강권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잣대를 딱 서고 다른 사람에 대하여 무뎌야 되는데 우리는 다른 사람에 대하여는 정확하게 갖다 대면서 나에게는 무딘 거예요. 이 무뎌진 다윗의 양심에 나단을 보내서 비유로 말을 해서 다윗의 입으로 자기가 고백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부한 자와 가난한 자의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이 가난한 자의 것을 뺏어가지고 자기가 다 했다는 이 말을 들으면서 다윗이 제3자의 입장으로 들으니까 자기가 그것에 유죄 판결을 하잖아요. 그럴 수가 없다. 그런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사람은 반드시 죽을 자라 라면서 그 일에 대하여 유죄 판결을 딱 내리잖아요. 자기 입으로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잘못된 것을 자기 입으로 말하게 하셔요. 자기 입으로 말해야만이 그 다음에 이것이 자기한테 이게 그러고 난 다음에 나단이 그것이 바로 당신이라고 딱 말하잖아요. 그때 오는 이 충격, 이 자기는 알고는 있어요. 잘못됐다는 알고는 있는데 이것을 덮어버리려고 하고 이것을 합리화하려고 하고 이것을 그냥 넘어갔으면 좋겠고 이런 거예요. 모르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으니까 내 양심이 살아있잖아요. 근데 이 살아있는 양심을 우리는 남에게는 정확하게 하는데 자기에게는 무딘 거죠. 무뎌서 있는 이 다윗의 모습을 하나님이 아시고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다윗의 입으로 자기의 죄가 얼마나 큰가를 자기가 판단하도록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다윗이 이제 여기에서 나중에 이제 들어가는 단계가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는 단계가 이제 보이는 거죠. 회개의 단계로 이제 들어갑니다. 이 회개의 단계로 들어간다는 거는 다윗 안에 밧세바를 통하여 우리아를 죽인 것에 대한 내적 갈등이 있다는 거예요.
표현은 안 하고 세월 지나가면 다 덮어질 거야 그러면서 있었을 뿐이지 사실은 잘못에 대한 내적 갈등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있으니까 이 고민을 하는 거예요. 이 성도는, 우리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성도는 세상에 잠시 쾌락, 즐거움을 누릴지라도 그게 대한 무서운 심판이 있는 거를 우리는 알아야 돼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신부로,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를 세울 자이기 때문에 왕 같은 제사장이고 내가 거룩한 나라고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나로 말미암아 세상에 잠시의 즐거움, 쾌락은 있었잖아요. 다윗이 이 잠시의 즐거움 뒤에 오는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눈 감아 덮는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믿지 않는 사람은 어째도 사망으로 갈 자야. 그래서 그들은 그냥 둬요. 어째도 죽음으로 갈 자니까. 근데 우리는 죽음으로 갈 자가 아니고 그리스도의 영으로 영생할 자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바꿔야죠. 고쳐야 되죠. 그렇잖아요. 바꿔야 고쳐야 돼. 제가 계속 몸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몸이 안 좋아서 이제 이렇게 하고 저렇게도 했지만은 이제 팔 같은 데가 계속 아파요. 몸이 계속 아프. 이게 이제 좀 우리 장로님 뭐 침 맞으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했어요. 그런데 어제는 제가 이제 그 좀 다른 한의원을 갔어요. 가가지고 이제 하는데 이 추나요법이라고 그걸 하는데 그분 하는 말씀이 기계를 많이 써서 나사가 전부 다 풀린 상태인데 나사가 풀린 상태 나사를 쪼아줘야 되는데 거기다가 좋게 한다고 아무리 약을 먹어도 당신은 회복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약을 먹어도 안 되죠. 나사를 다 쪼아줘야 돼요. 새로운 방법으로 이제 뭐 전부 다 이렇게 뼈마디를 망치로 다 이렇게 넣는 과정을 <laughs> 어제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몸살이 심하게 온데 지금 아주 몸살 기운에 지금 근근히 서 있어요. 제가 서 있는데 이거 왜 그러냐면 우리 장로님이 뭐라 이야기하냐면 당신 이거 고쳐야지 앞으로 20년은 더 쓸 수 있다. 고쳐야지 20년. 이 지금 나사가 다 풀린 상태니까 아무리 뭘 해도 이게 나사를 쪼, 근데 이제는 완전 넘어지는 자. 그래서 그 말을 제가 이래 생각하면서 맞아, 우리 나사, 우리 지금 우리 교회 의자도 제가 앉아본 게 삐그덕 삐그덕 소리 나는 게 있거든요. 그럼 나사를 쪼아주면 돼. 우리 몸의 기능도 나사를 쪼아주지 않고 다 풀린 상태에서 계속 서니까 이 팔 근육이 무리가 돼서 전부 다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다 아파요. 다 아파.
하나님은 우리를 고쳐야 돼. 왜? 영생할 자니까. 이미 사망으로 가는 자는 그냥 내버려둬요. 그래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잘못하고 뭐 하는 거는 그냥 넘어가지잖아요. 다 덮어지는데 예수 믿는 사람이 뭐 하나 잘못되면 금방 들통나잖아요. 그 왜? 고쳐서 새롭게 할 자들이니까. 영생할 자잖아요. 우리는 영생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걸 고쳐야 돼. 새롭게 해야 돼. 그래서 그 양심에 아픔이 올 만큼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다윗을 그냥 두면 안 되잖아요. 그를 세워서 하나님의 나라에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고 그의 후손을 통하여 인류가, 전 인류가 새롭게 되는 기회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고쳐야죠. 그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자기 입술을 열어서 뭘 하게? 그는 죽을 자다. 유죄 판결을 탁 내리는 거예요. 그렇게 이 다윗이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그가 하는 말이 그러잖아요. 내가 주 앞에 죄를 범하였다고. 지금 이거 열왕기하 12장에서는 가볍게 돼 있지만은 이 다윗의 이 고통이 얼마나 고통이 시편으로 다 나오는 거예요. 이 시편 51편이 다윗이 이 밧세바의 사건을 통하여 일어난 이 고통들을 막 기록해 놓은 거예요. 시편 51편을 잠시 보면 다윗이 회개하는 모습을 시편 51편 한번 봐보세요. 시편 51편 찾아보면 1절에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만 범죄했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과 나의 관계 속에서 죄를 지었다는 거죠. 이 다윗의 이 고통이 얼마나 고통스러운가를 이 회개의 모습으로 이제 뜩 들어가는 거야. 그게 사무엘하 12장 13절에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이르되잖아요. 죄를 회개의 자리에 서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문인가를 하나님께서 지금 다윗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준 거예요. 예수 믿는 우리도 죄를 지을 수 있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우리도 그죠? 선악의 지식의 판단으로 행동하니까 얼마든지 죄를 지을 수 있어요. 근데 죄를 짓고 난 다음에 우리가 그 다음에 회개의 자리에 서냐 그러지 아니하고 자기 합리화를 하냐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다윗은 회개의 자리에 딱 서. 회개의 자리에 섰다는 거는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안다는, 나의 잘못된 걸 안다는 거죠. 나의 죄를 알고 하나님을 안다는. 내 안에 양심이 내적 갈등을 계속 일으켰기 때문에 오늘 자기 입술을 통하여 내가 잘못되었다는 고백과 딱 함께 회개의 자리에 딱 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서 다윗이 이 자기 안에 숨겨놨던 죄가 드러나잖아요. 이것이 우리는 부끄러워서 숨어요. 근데 이게 숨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내 안에 숨겨져 있던 죄가가 드러나는 것이 은혜예요. 왜? 하나님께서 나단을 보냈잖아요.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이랬잖아요. 이 하나님, 나는 그냥 두면 나는 여기 주저앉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알아야 돼요. 주저앉아 있으면 항상 사단은 나로 하여금 그 문제를 갖고 공격합니다. 그래서 자유하지 못해요. 우리가 거기에서 놓임받지 못하고 항상 조마조마해요. 이 조마조마한 속에서 자기 합리화를 하고 가면을 쓰고 거짓을 하고 위선으로 살다가 떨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기서 나를 놓이게 하기 위하여 거기서 벗어나도록 선지자를 보내는 거예요. 이 선지자를 딱 보내면 선지자는 나에게 숨겨난 죄를 들춰내잖아요. 그죠? 들춰낼 때 우리는 막 힘들어해요. 근데 여기서 다윗은 자기의 죄를 딱 고백을 했다는 거. 이 회개를 딱 하고, 내가 주께 죄를 범하였는데 회개를 딱 하고 나니까 나단 선지자가 어떻게 하냐면요, 13절에 보니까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나이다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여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였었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할 것이다. 다윗은 이런 죄를 지은 사람은 반드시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하느니 죽을지어다라고 유죄 판결을 딱 했거든요. 근데 회개를 떡하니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당신은 죽지 않을 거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니까요. 이 회개가 나의 죽은 생명을 살리는 거예요. 이게 용서. 내가 회개를 떡하면 용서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 은혜를 우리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내 죄가 드러날 때 부끄러워서 도망을 가는데 실제로는 회개 자리에 떡 선다는 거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기회를 준다는 거예요. 새로운 기회. 회개 자리에 들어가. 그럼 왜냐하면 용서가 딱 들어가잖아요. 그 용서함을 지금 시편 51편에서 다윗이 계속 고백했잖아요. 나의 죄를 발갛게 씻어주시며 나를 구원해 주시며 나를 막 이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 왜? 우리는 하나님께서 7에 7번까지도 용서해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죄를 덮으려고 하지 말고 죄를 그대로 고백하면서 회개의 자리에 딱 서면 회개의 자리에 서서 우리가 용서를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언약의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용서해 달라는 걸 구할 수가 있는 사람이에요. 이 다윗이 시편 51편에서 계속 용서를 구하는 자기의 이 무딘 양심이 깨어나면서 하는 것이 내가 돌이켜보니 죄악 중에 있었다라는 걸 다 깨닫게 되잖아요. 이 깨달음과 함께 하나님 앞에 용서를 간구하는 거예요. 이 용서를 간구해야만이 그의 고백 속에서 입술 속에서 그의 진실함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용서를 계속 구하는 거예요. 이 용서를 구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줄까요? 안 해줄까요? 용서해 주시죠. 반드시 용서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말은 그 안에 내표가 뭐가 있냐면 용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랑한다는 말은 그 사람의 어떤 것도 품고 용서하는 자가 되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용서할 수 없는 것을 용서해 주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품을 수 있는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하나님의 크신 용서, 하나님의 용서가 있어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용서해 줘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 인생은 용서했으니까 모든 것을 다 덮는다 이게 아니에요. 용서는 하되 반드시 징계는 해요. 그게 14절 말씀이죠. 용서는 한데 그 죄의 대가는 반드시 징계예요. 그게 이 일로 말미암아 당신은 죽지 않는다. 다윗은 반드시 죽을 거다 했는데 당신 죽지 않는다라고 회개와 함께 하나님이 용서를 해서 죽이지는 않아요. 그러나 이 일로 말미암아 징계는 한다. 왜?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은즉. 자, 보세요. 하나님의 자녀가 죄를 지었는데 그 죄를 지었는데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그냥 용서만 해주면 하나님의 원수가 하나님의 비방거리가 되죠. 당신 뭐냐? 당신 자식들, 당신 하나님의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 죄를 지어도 당신 다 더덮어주지 않았냐? 할 말 없어요.
당신 자녀에게 한 거. 우리 지금 사회 문제 있는 게 공직자가 자기 자녀들은 불법과 막 이런 걸 통해서 참 한 거 다 들춰내잖아요. 하나님 마찬가지예요. 원수들이 하나님 앞에 비방거리, 그냥 용서만 하고 죄의 대가를 지불하지 아니하고 징계하지 아니하면 이거는 질서의 하나님의 이 공의가 무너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 공의가 무너지면 이 모든 피조물의 만물이 하나님의 질서대로 이게 순종하면 움직이겠어요? 움직이지 않죠. 어? 이럴 때는 이렇게 하지 않냐? 이럴 때는 이렇게 하냐? 그 하나님 마음대로 하지 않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당신 마음이지 않냐? 하나님은 창조주이면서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공의로 질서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자녀일지라도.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었습니다. 그죠? 우리가 인간으로 피조물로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전부 다 용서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또 무엇을 용서받아야 되나? 우리의 도덕적인 죄예요. 우리가 살면서 도덕적인 죄, 얼마나 도덕적인 죄를 많이 져요. 다윗 지금 이거잖아요. 내가 지은 삶 속에서 지은 도덕적인 죄는 반드시 내가 용서를 회개와 함께 용서함을 받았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용서함을 받고 도덕적인 죄에 지은 데 대한 대가, 그것은 반드시 지불해야 돼요. 징계. 그래서 밧세바와 둘이서 은밀하게 네가 해서 가진 아이는 반드시 죽인다. 여러분 이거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안에 내가 예수님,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모든 죄를 다 용서했는데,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해도 하나님한테 용서함을 받아, 이거 착각이에요. 그거는 인간이 피조물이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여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인간의 죄에 대한 것은 다 용서를 받았지만은 나의 삶 속에 도덕적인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내가 회개와 함께 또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구했다고 그냥 다 덮어지는 거죠. 그래 없는 일로 해, 이게 되면 안 돼요. 이렇게 되면 계속해서 똑같은 죄를 반복지어요. 거기에 대하여 처절하게 죄의 대가가 지불될 때에, 그럴 때에 야, 이거는 정말 해서는 안 돼.
이걸 몸소 깨달아야만이 거기서 벗어나요. 그래서 징계를 하나님은 하신다. 그래서 다윗가 밧세바와 관계 속에서 가진 아이가 이제 죽게 됩니다. 죽게 되는데 다윗이 금식하며 밤새도록 이 아이를 살려달라고 하지만은 결국은 죽게 되죠. 이 죽게 됨으로 통해서 그 다음에 일어나는 일이 20절에 보니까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차려서 먹었다. 이거는 뭐냐면요, 다윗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면서 어찌 나한테 이런 일, 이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징계받음에 대하여 딱. 그러니까 나중에 그러잖아요. 신하들이 하는 말이 아이가 어떻게 살아있을 때는 금식을 하더니 죽으니까 이렇게 다시 음식을 먹냐 했겠네. 이거 다시 말하잖아요. 내가 아이가 살았을 때는 금식하여 혹시나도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이것을 살려줬겠지만 이미 죽었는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는데 내가 어떻게 뭐 할 수 있냐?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냥 그대로 인정하잖아요. 이게 제대로 회개했다는 뜻이에요. 제대로 회개한 사람은 제대로, 내가 회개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전부 다 나를 이걸 다 덮어줄 거야, 이거 착각이에요. 제대로 회개한 사람은 죄의 대가는 반드시 각오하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징계받을 것을. 그래서 그 징계를 당연하게 여기고 받아야 돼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 다음에 하나님이 그러고 딱 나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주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에게 은혜를 줘요. 회개와 함께 용서를 구하고 징계를 당연하게 받고 하나님의 뜻 안에 징계를 당연하게 받고 그 다음에 뭘 하나님은 은혜를 우리에게 주는데 다윗이 24절에 다윗이 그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 들어가 동침하니 그가 낳은 아들이 누구예요? 솔로몬을 낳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은혜로 온 것을 보니, 그래서 솔로몬의 이름은 여호와께서 사랑하셨다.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 없이 자기 욕심으로 은밀하게 밧세바를 하고 일을 벌려가지고 아이를 가진 것은 이거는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자기 생각, 자기 욕망, 자기 욕심으로 한 거는 이루어질 것 같아도 겉으로는 이루어진 것 같죠. 그 여자가 내 아내가 되고 아이를 출산했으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것은 돌 하나 돌 위에 남지 않고 전부 다 없어질 거고, 오직 내가 회개와 함께 내 양심을 다시 하나님 앞에 살려서 하나님 앞에 나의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징계를 감당하며 징계를 감사함으로 감당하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임하여졌는데, 어떤 하나님의 용서와 함께 하나님의 사랑으로 새로운 열매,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모습으로 열매를 맺는 것을 보게 되잖아요. 이게 오늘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러고 난 다음에 다윗의 모습을 한번 딱 봐보세요. 그전에는 장군들하고 자기들의 부하들만 전장에 나가서 현장에서 뛰고 일하고 자기는 왕궁에서 쉬었어요. 그죠? 근데 이제 그 일이 있고 난 다음에 다윗이 어떻게 해요? 26절 이후에 요압이 암몬 자손의 랍바를 쳐서 그 왕성을 점령하며 요압이 전령을 다윗에게 보내매 이제 다윗이 어떻게 해요? 다윗도 직접 전장에 뛰고 있다. 이게요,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서 서 있어야 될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우리들의 모습. 근데 우리는 많이 착각을 하고 있었죠. 하나님은 오늘 나를 나되게 한다는 거는 내가 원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도 없고 그리스도의 신부도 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나라에 어떻게 상속자가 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을 아주 쉽게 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근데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세운다는 거는 내가 예수가 된다는 거예요. 나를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자로 세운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우리가 내가 예수가 되는데 어떻게 나의 생각과 나의 환경과 나의 감정과 나의 지식과 나의 노하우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겠어요? 오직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로 말미암아 된단 말이에요. 근데 나의 기본 이 양심은 선악의 지식으로 타락된 자잖아요. 이 타락된 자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고 영원한 생명을 주게 하기 위해서는 나의 타락된 양심, 이것이 어떻게 바뀌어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뀌어야 되잖아요. 이게 바뀌는 과정이 여전히 나의 생각으로, 나의 감정으로, 나의 환경으로 하는 것들을 철저하게 말씀으로 세워저는 훈련들이 있지 아니하고는 되지 않아요. 왜? 우리가 머리로 알고 훈련되지만 무의식 속으로 툭툭 우리가 행동한단 말이에요.
뼛속까지 우리가 죄악 속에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 다윗이 시편을 쭉쭉 읽어보면 자기가 모태에서부터 죄 속에서 태어났다, 이런 고백들을 하잖아요. 이게 뭐냐면 뼛속까지 무의식 속에서 나는 그런 행동을 하고 싶어하는 자인 거예요. 이걸 하나님은 나의 삶 속에서 철저하게 내가 자면서까지, 여러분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 많이 한 사람들은요, 자면서 우리가 왜 자면서도 우리가 말을 하잖아요. 그죠? 자면서도 말을 하는 것이요, 방언으로 합니다. 그만큼 뼛속까지 언어 운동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뼛속까지 선악의 지식으로 가득 들어있는 우리들의 타락된 양심을 하나님은 어떻게 무의식 세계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 훈련 속에서 오늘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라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 내가 나 하나님의 자녀야, 나 예수 믿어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이네요. 당신은 그들 입에서 예수 믿는 자네요. 당신을 보면서 내가 하나님을 봅니다 라는 말이 나오기까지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동행하시는 이유가 훈련하고 계시고 일하고 계신다는 걸 보면서 오늘 다윗의 12장의 이 사무엘하 12장의 말씀을 통해서 또 나도 다윗과 같이 이 과정 속에서 훈련시키고 함께 하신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경험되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